오늘 소개해드릴 매매법은 제가 세 손가락 안에 꼽는 너무나 훌륭한 지표를 활용한 기법입니다. 초보는 거의 사용할 수 없는 어려운 매매법이지만 아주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법을 통해 수익을 내는 관점으로만 봤을 때는 거의 이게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가 막히게 바닥을 잡아내는 기법이기 때문입니다. 곧 국장 분위기가 반전될 겁니다. 머지않아 늦어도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차전지 랠리가 다시 시작될 전망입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린 적은 없는데 이번에 집중하시면 엄청난 걸 얻어가시게 될 겁니다. 이 영상으로 저를 처음 접하신 분들은 귀한 시간을 들여서 볼만한 영상인가에 대한 물음표가 있으실 겁니다. 특히 매매법 강의를 좀 보신 분들은 과거 차트를 가지고 무슨 말을 못하겠냐 생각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매매법을 강의하는 유튜버가 이 종목이 상승할 겁니다라고 예측하는 거를 저도 본 적이 없습니다. 딱 한 사람 빼고요. 네, 그게 바로 접니다. 유월 이십오일 저의 주채널인 황금개미에 업로드한 볼린저 밴드 강의 영상입니다. 당시 제가 사용하는 조건 검색식에 포착된 종목 중 세명전기가 강의한 매매법에 들어맞는 단기 매수 타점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이틀 연속 실제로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당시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대한해운, 뭐 케이씨티씨, 세명전기 이렇게 나왔는데 어, 지금 모양으로 봤을 때는 세명전기가 가장 유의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좀 말씀드렸던 매수 타점이랑 좀 굉장히 좋은 맞아 떨어지는 타점이 딱 나오는 상황인데, 요런 지점이 딱 급등해서 비더블유아이가 바닥에서 올라가고 있고 요런 지점이 좀 매수하시기에 좋은 적합한 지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저는 과거 차트 패턴만 분석하지 않습니다. 실전에서 유효한 기법만을 강의하고 있고 저의 매매법은 시청자분들의 실제 후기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의 목표는 여러분의 수익입니다. 오늘은 정말 아끼는 매매법을 공개하는 것이기 때문에 종목 검증도 여러 개 하면서 확실히 이해시켜 드릴 겁니다. 딱 십 분 남짓한 시간 집중하셔서 제가 드리는 모든 걸 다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매매법은 바로 디엠아이 지표를 활용한 기법입니다. 이게 상당히 어려운 지표고 보통 선물, 지수 거래할 때 많이 쓰는 거라 주식 투자만 하시는 분들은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이거를 잘 몰라서 그렇지 주식 투자하실 때도 어마어마하게 좋은 지표입니다. 저는 정말 고생해서 배운 건데 여러분은 쉽게 알게 되실 거예요. 일단 디엠아이에 대한 개념 설명을 최대한 극단적으로 쉽게 해드리겠습니다. 초보자분들 눈높이에 맞춰서 단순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잘 아시는 분들도 겸손의 미덕으로 얻을 건 얻어가시고 아시던 건 복습하는 마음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은 개념 설명이 좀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맥락만 파악하시면 됩니다. 차트 설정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 차트에서 마우스 우클릭, 지표 추가 누르시고요. 자, 디엠아이 검색해서 적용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게 좀 복잡하게 나오잖아요. 여기를 클릭하셔서 라인 설정을 좀 여러분 보기 쉽게 두껍게 바꿔줄게요.
자, 두껍게 바꿔주고 어, 디아이 플러스는 빨간색으로, 디아이 마이너스는 파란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적용이 됐죠? 이거를 다 볼 건 아닙니다. 그래도 기본적인 것만 말씀드릴게요. 좀 전에 보셨다시피 디엠아이는 세 개의 선으로 표시되죠. 플러스 디아이, 마이너스 디아이, 에이디엑스 이렇게요. 자, 플러스 디아이는 매수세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는 세력이 많다라고 이해하세요. 마이너스 디아이는 매도세가 많다, 파는 세력이 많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에이디엑스는 주가의 추세 강도를 나타냅니다. 플러스 디아이가 상승할 때 에이디엑스가 같이 상승하면 사는 세력의 힘이 강하다는 뜻이고, 마이너스 디아이가 상승할 때 에이디엑스가 같이 상승하면 파는 세력이 강하다는 뜻입니다. 이해되시죠? 이 이상 쉽게 설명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셨으면 돌려보면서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여기까지 아셨으면 이제 풀이가 쉬워집니다. 플러스 디아이가 과열된다, 매수 세력이 많다, 여기에 에이디엑스가 높다면 매수 세력으로 인해 상승 강도가 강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매수 신호죠. 반대로 마이너스 디아이가 과열되면 매도 세력이 많다, 여기에 에이디엑스가 높다면 파는 세력으로 인해 하락 강도가 강해지고 있다는 뜻이죠. 매도 신호고요. 그래서 디엠아이 자체로 놓고 보면 플러스 디아이가 마이너스 디아이를 돌파해서 올라갈 때가 매수 신호입니다. 동시에 에이디엑스가 이전 강도보다 강하게 상승하면 강력한 매수 신호죠. 반대로 마이너스 디아이가 플러스 디아이를 돌파해서 올라가면 매도 신호입니다. 이때 에이디엑스가 이전보다 더 강하게 상승하면 강력한 매도 신호죠. 자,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로 먼저 한번 볼게요. 자, 디엠아이를 보면서 매수 신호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죠. 자, 제가 플러스 디아이선이 마이너스 디아이선을 교차해서 올라가면 매수 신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매수 신호 여기 교차해서 올라갈 때 여기, 여기 확 눈에 띄는 부분만 일단 체크를 해볼게요. 여기, 그리고 어, 여기네요. 골든크로스. 그쵸? 이렇게 교차해서 올라갔죠. 자, 떨어진 자리 있나요? 자, 여기도 상승이고요. 어, 여기도 단기 급등했고요. 여기도 제일 크게 상승 나왔고요. 여기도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으로 매도 신호도 한번 보겠습니다. 매도 신호는 반대로 마이너스 디아이선, 파란 선이 플러스 디아이선, 빨간 선을 교차해서 올라갈 때가 매도 신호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눈에 띄는 자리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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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그 다음에 여기. 네, 어, 상승한 자리 있나요? 그 다음에 상승한 자리. 자, 여기서도 이렇게 하락이죠. 여기도 하락입니다. 여기는 완전 급락이에요. 자, 여기도 하락입니다. 어, 여기도 단기 하락이고요. 자, 그럼 에이디엑스선의 역할도 한번 봐야 되는데, 아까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여기죠. 여기서 지금 에이디엑스선이 올라가니까, 어, 빨간색으로 하죠. 여기서 에이디엑스선이 올라가니까 강한 상승이 나왔어요. 그죠?
바닥에 꽂을 때도 이 마이너스 디아이선이 올라가고 상승 강도가 같이 올라가니까 이렇게 급락, 바닥에 꽂아버린 하락이 나온 겁니다. 신기하죠, 여러분? 이게 기초예요, 기초. 디엠아이를 가장 단순하고 가장 쉽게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좀 페이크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어, 이런 구간, 음, 이런 구간을 이렇게 아래에 있는 구간, 네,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는 구간 어떻게 판단하실 겁니까? 깊게 이해하지 않고 활용하는 경우에 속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실전에서 쓰실 때 어떻게 하면 페이크에 속지 않고 잘 쓰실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방법을 찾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초보자가 디엠아이를 좀 더 안전하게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설정에서 플러스 디아이는 빼줄게요. 단순하게 보셔야 되니까. 그리고 사실 어, 뭐 선물하는 거 아니면은 플러스 디아이 굳이 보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디아이랑 에이디엑스만 이렇게 남죠? 이거 두 개만 보시는 겁니다. 일단은 플러스 디아이 선이 있을 때는 빨간 선이 위에 있냐 파란 선이 위에 있냐로 매수 타점을 잡았었는데 이제 없으니까 마이너스 디아이만 있을 때 매매 타이밍을 어떻게 잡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기준선이 보시면 이렇게 십이랑 삼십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좀 잘 보이게 두껍게 해줄게요. 자, 이러면은 여기 삼십 선이랑 여기 십 선에 빨간색 선이 생겼죠? 잘 보세요. 자, 지금부터 캔들 차트를 아예 안 보고 이거 지표만 보고, 안 보이죠? 자, 지표만 보고 이 매수 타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면은 어, 삼십 선 아래로 이탈할 때 매수예요. 자, 이때 매수, 여기, 여기 찍고 내려올 때 매수, 그리고 여기 십 선 이탈할 때 매수입니다. 여기도 매수고요. 여기서도 매수. 어, 이 정도만 일단 볼까요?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면은 여기 상승이죠. 이 구간도 상승, 이 구간도 상승, 이건 크게 상승, 여기는 단기 상승. 이게 십 선 밑으로 이탈할 때는 추격 매수예요. 추격 매수. 그리고 여기도 짧게 나왔지만 상승이죠. 상승이 안 나온 구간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왜 유독 이 구간이 상승이 조금밖에 안 나왔는지 제가 설명을 또 드릴 거예요. 여러분, 이거 진짜 엄청난 지표예요. 이거 기관에서 프로그램 매매 돌릴 때도 디엠아이 지표를 정말 많이 활용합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돈 못 번다는 사람들 있죠? 이 실력이 모자란 겁니다. 매매 타이밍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삼십 선 이탈 시 매수, 십 선 이탈 시 추격 매수, 어느 구간에 있든 선이 상승하고 있다면 매수 금지입니다. 마이너스 디아이 선이 상승하고 있으면 매수 금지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여기가 많이 못 갔잖아요. 지금 이 구간부터 한 이 정도까지 보면 에이디엑스 선이 아래에 있죠? 파란 선 아래에 있잖아요. 그죠? 이럴 때는 크게 움직이지 않아요. 이 매수 신호처럼 보이는 게 나와도 에이디엑스 선이 위로 올라갔을 때 대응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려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마이너스 디아이는 파는 세력이에요. 이게 상승하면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주가가 떨어지는 겁니다. 상승하는 게 나쁜 거예요.
아래로 내려가야 좋은 겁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지금까지 내용 복기하고 가겠습니다. 디엠아이 지표는 플러스 디아이, 마이너스 디아이, 에이디엑스 세 개의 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플러스 디아이는 매수 세력, 마이너스 디아이는 매도 세력, 에이디엑스는 추세 강도를 나타냅니다. 플러스 디아이선이 마이너스 디아이선을 돌파해서 올라갔을 때 에이디엑스를 참고해서 매수하는 게 일반적인 매수 타점입니다. 마이너스 디아이선이 플러스 디아이선을 돌파해서 올라가면 매도 시점입니다. 마이너스 디아이만 체크해도 무방하지만 초보자분들은 에이디엑스선을 함께 보면서 에이디엑스선이 마이너스 디아이선 아래에 있을 때는 매수하지 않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오늘 배우신 거 마이너스 디아이로 볼 때 매수 타점은 삼십 선 이탈 시 매수, 십 선 이탈 시 추격 매수입니다. 일단 이 내용들 머릿속에 꼭 입력을 해주시고요. 이제부터 이걸 이해하신 분들의 주식 인생이 왜 바뀔 수밖에 없는지 차트를 보면서 더 설명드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과 실시간으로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까지 검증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지금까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만드는 저에게 유일한 낙입니다. 저도 너무 감사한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보답으로 특별한 선물 전해드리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수익을 내기 위해 정말 열심히 갖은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정작 실제로 수익을 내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도 물론 깡통도 여러 번 차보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느끼는 답답한 마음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 주식 공부방을 무료로 운영하면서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수익을 더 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초보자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여러 가지로 연구를 거듭하다 보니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의 수익 인증이 점차 쏟아지고 있습니다. 초보자가 쉽게 대응할 수 없는 순간적인 단타 매매보다는 쉽게 사고팔 수 있는 스윙 매매, 종가 매매 종목 위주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화면에 보시는 대로 지난 십이월 이십사일에는 한화오션을 중단기 스윙 종목으로 공유드렸습니다. 이후 극심한 변동성 장세에도 불구하고 한화오션은 무섭도록 상승하면서 공유드린 시점 대비 최고가 기준 두 배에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일월에 시장을 주도한 테마는 단연 로봇이죠. 대장주로서 가장 먼저 움직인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처음 급등하기 시작한 일월 이일 놓치지 않고 공유드렸습니다. 이후에는 아시다시피 일월 대비 주당 십만 원 이상 급등하면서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공부방에 직장인분들이 많으시다 보니 직장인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종가 베팅 관점으로도 종목을 항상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자, 먼저 삼성공조 일월 팔일에 종가 매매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었고 다음 날에 바로 갭상승을 하고 시세를 분출하면서 여유있게 수익 구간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예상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 대응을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월 이십일일 공유드렸던 고영 같은 경우 종가 매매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는데요. 이날 차트를 보면 일월 이십일일 이후로 다음 날은 예상과 다르게 움직였고 그 다음 날 오히려 수익 구간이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공부방을 보면 제가 확신을 갖고 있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일월 이십이일 날에 혼란스럽지 않도록 네, 일월 이십이일에 고영 홀딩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고영을 검색해보면 당일 시간외에서 상승하고 그 다음 날인 일월 이십삼일에 크게 수익 구간이 나와주면서 여유 있는 수익 구간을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월 삼일 공유드렸었던 한국석유 같은 경우는 네, 이월 삼일 종가 매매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는데요. 이날 공유드린 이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걸 확인을 하고 나서 대응 관련해서 집중적인 의견 드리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 다음날 장 전에 이렇게 매도 관련해서 의견을 드렸습니다. 차트를 확인해 보면요. 고가를 보면 정확하게 예상한 구간에서 하락을 맞고 빠졌는데요. 분봉상 봤을 때 장 초반에 종가 대비해서 예상한 저항 구간까지 수익 구간이 나와주고 쭉 빠졌습니다. 의견을 공유 받으신 분들은 저항받는 구간인 걸 미리 알고 계셨기 때문에 수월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겠죠. 해당 공부방에서는 종목 공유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시장에서 관심받고 있는 이슈와 테마, 당일 주도주 등을 늘 공유드리기 때문에 당장 매매는 하고 있지 않더라도 주식 공부를 제대로 해보고 싶은 분들 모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 중 아직 방에 입장을 못하신 분들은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바로 공부방에 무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화면에 표시된 번호 일육팔팔 이칠오육 번으로 간단하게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 인증 완료입니다. 시청자분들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수신 전용 안심번호로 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구독자 인증을 위해 꼭 지금 저희끼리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보내주셔야 공부방 입장 링크를 전송해드립니다. 이번에 참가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직접 집필한 전자책도 무료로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재테크 투자 부문 베스트셀러로 판매된 도서인 만큼 초보 투자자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책 내용에는 제가 사용하는 조건 검색식 설정법 등 개인적인 노하우도 포함되어 있으니 이번에 받으시면 혼자 보시고 절대 주변에 유포하시는 건 금지입니다. 장문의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참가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누락 없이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번호 잘 확인하셔서 문자 보내시고 공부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보겠습니다. 일단 영상 앞단에 말씀드린 세명전기 보고 참투자자문 투자전략방에 공유되었던 대주전자재료와 나노신소재 확인해 본 다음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까지 쭉 보겠습니다. 자, 먼저 세명전기 보겠습니다. 자, 유월 이십오일 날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날이죠. 자, 요날 요 캔들 기억하세요. 요 캔들. 자, 체크를 해보면 에이디엑스선이 위에 있고 마이너스 디아이선이 십 선 아래로 이탈하는 제가 말씀드린 딱 그 시점입니다. 그전 매매 타이밍도 같이 보면 자, 십 선 이탈했을 때가 어, 삼십 선 터치하고 떨어질 때가 여기고요. 그리고 십 선 이탈했을 때가 여기네요. 모두 단기적인 상승이 나왔던 자리입니다. 다음으로 대주전자재료 한번 보겠습니다. 대주전자재료는 유월 십일일 이날이죠. 자, 이날도 보면 마이너스 디아이는 바닥에 에이디엑스 상승 강도 역시 아주 강한 구간입니다. 공유된 시간인 장 초반부터 다음날까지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만약 오늘 배운 매매법을 미리 알고 계셨다면 진입 시기는 자, 이때죠. 그리고 삼십 선, 이 십 선 터치하고 다시 내려가는 이때랑 이렇게 급등주를 바닥에서 초반에 잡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나노신소재 보겠습니다. 자, 나노신소재도 마찬가지로 장 초반에 이날이에요. 유월 십일일. 유월 십일일. 자, 장 초반에 안내를 드리고 장대 양봉 급등이 나왔고 다음날까지 추가 상승이 다소 이어지고 나서 이건 좀 아쉽게도 음봉으로 마감된 뒤로 쭉 빠졌죠. 이게 길게 보유하다가 손해를 보셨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디엠아이를 알고 계셨다면 어떨까요? 자, 장 초반에 이쯤, 자, 요쯤 뭐 더 가서 이쯤 매매했다고 가정을 하, 하더라도 디엠아이를 보고 있었다면 자, 여기까지 보유합니다. 더 바닥으로 갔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디엠아이가 들렸어요. 마이너스 디아이가 들렸어요. 정확히. 자, 마이너스 디아이가 들렸고 상승 강도도 아직 강합니다. 그러면 이때 매도를 하셔야 되는 거죠. 이게 아니더라도 이날 십 선을 이탈해서 올라갈 때가 되면 이건 백 퍼센트 강력 매도 신호인 겁니다. 이렇게 매도 신호를 포착하고 빠져나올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전에 매수 타점을 보면 자, 삼십 선 터치하고 떨어질 때 더 볼 것도 없네요. 강한 상승이 나왔죠. 근데 여기서 뭐 에이디엑스 강도가 약해서 좀 지켜볼 수도 있는데 에이디엑스 선이 상승 전환된 게 여기죠. 여기서 매수했어도 큰 상승인 겁니다. 이렇게 진짜 어마어마한 거 정말 알려드립니다, 제가. 자, 종목 검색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요거는 지우고 자, 공일오육 검색하시면 조건 검색이 나와요. 근데 이거 여러분한테 깔려있다는 게 아니라 이건 제가 설정한 겁니다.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공일오육, 공일오육 쳤는데 왜 나는 이게 안 나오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이거 직접 설정을 하셔야 돼요. 자, 수익 매매로 제가 주로 보는 게 엠에이씨디 영선 돌파를 보는데 이거 다 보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수 타점이 맞는지만 볼 거예요. 자, 삼성중공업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디엠아이만 보고 이탈, 여기서 매수죠. 자, 수익이죠. 아닌 거 있는지 하나라도 아닌 거 있는지 볼게요. 자, 그 다음으로 유진테크놀로지 보면 자, 삼십 선 이탈 여기죠. 수익이죠. 다음 보겠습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를 보면은 자, 에이비엘바이오도 마찬가지로 삼십 선 터치하고 내려갈 때 이때 매수 할 수도 있고 여기 침체했을 때 이때 추격 매수할 수도 있는 거죠. 수익입니다. 여기도 상승이죠. 자, 그 다음 솔루스 첨단 소재 보면 여긴 좀 애매한 구간이죠. 에이디엑스가 밑에 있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 그죠? 여기서 이렇게 벌어지면서 매수를 하는 건데 여기서 했어도 상승이죠. 자, 다음으로 에스와이 스틸텍을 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십 선 터치하고 내려올 때 상승이죠.
자, 블루엠텍 여기죠. 상승입니다. 이런 식으로 매매 시점을 잡으시면 됩니다. 이만큼 보여드렸으니까 이해가 좀 많이 되셨겠죠? 더 짧은 호흡으로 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장 초반에 급등주를 잡아주는 검색식 같은 거를 설정해 놓으시거나 아니면은 뭐 시초가 매매 오른 게 많네요. 바이오가 강했네요 오늘. 그쵸? 자, 그리고 직장인분들은 뭐 종가 매매 검색식 같은 것도 하나 만들어 놓으시고 다음날 장을 대비하시거나 아니면 시간 바쁘시면 세 시에서 세 시 반 사이에만 이렇게 종목을 볼 수 있는 종가 매매 검색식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기술적 분석 도구들의 모든 설정법은 전자책에 기술이 되어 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이벤트를 진행한 이후에 희한하게도 전자책 판매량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유튜브 시청자분들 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만 무단 배포만 하지 말아주시고 시청자분들만 개인적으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매매법 정말 좋은 기법입니다. 하지만 항상 강조드리고 싶은 게 매매법에만 너무 매몰되시면 안 됩니다. 항상 주식시장의 흐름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계셔야 돼요. 하락장일 때 적극적인 투자를 한다거나 시장에서 소외된 업종의 종목에 투자하는 행동은 단타 매매하는 분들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가져옵니다. 주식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야가 마찬가지입니다. 농구선수가 다른 기본기는 아무것도 없이 슛 연습만 죽어라 해가지고 공만 잘 넣는다고 훌륭한 플레이를 할 수 있을까요? 저 역시 기술적 분석을 기반으로 한 투자자이지만 차트만 들여다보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시장의 트렌드를 파악하기 위해 거시경제 체크, 해외 증시 브리핑, 주요 뉴스 등을 빠짐없이 확인하고 관심 기업의 재무 변화를 지속적으로 체크합니다. 다음 분기, 내년, 내후년에 시장을 주도할 산업이 무엇인가에 대한 조사도 끊임없이 하고 있고요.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의 목적은 같습니다. 시장보다 초과 이윤을 획득하는 것이죠. 우리는 주식 투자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부드럽고 유연하게 사유를 해야 됩니다. 감으로 주식을 잘한다? 그럴 수 있죠. 내 감과 세상의 흐름이 우연히 일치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지속되진 않습니다. 저는 시청자분들이 저희 참투자자문 투자전략방에서 종목 공유보다도 주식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읽는 것에 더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영상 찾아서 공부하시고 할 정도의 열정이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본능은 우리가 발전적인 생각을 하면 억제합니다. 공부 안 하고 싶어, 노력 안 하고 싶어, 책 읽기 싫어, 뉴스 보고 싶지 않아, 일찍 일어나고 싶지 않아, 쉽게 돈 벌고 싶어, 이런 감정이 자연스럽게 드는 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걸음만 나아가도 조금만 더 노력해도 많은 것을 쟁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미 있는 한 걸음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도 더 좋은 영상으로 계속해서 발전하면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